준대형 세단인데도 불구하고 도심 연비 14km, 고속 연비 18km라는 아주 어마어마한 연비를 자랑하는 1,000만원 초반대에서 구입할 수 있는 현대 주력 세단 그랜저 IG입니다. 반갑습니다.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. 자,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이 준대형 세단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연비에 굉장히 큰 장점이 있는 현대 그랜저 IG 2.2 디젤 모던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. 이 차량은 2018년 3월에 태어났고요. 키로수는 14만 8천 킬로. 이 차량 전 차주님이 아주 경미한 사고가 있었는데 이 보험 처리할 때 이 공업사에서 본네트, 조수석 휀다, 또 인사이드 판넬까지 또 판금이 들어가는 바람에 유사고로 분류가 됐어요. 그 덕에 아주 가격적인 메리트를 강하게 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으로 준비했고요. 당연히 현재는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입니다. 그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차량 또 중고차로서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본넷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칼라는 이 준대형 세단과 가장 잘 어울리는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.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정도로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, 전 차주님이 이 출퇴근거리가 멀어서 고속주행 위주로 이렇게 좀 운행을 했어요. 아주 자세히 보면 이렇게 간간히 봐주세요. 아주 자세히 보면 간간히 뭐 중고차기 때문에 당연히 있을 만한 돌틴 자국이 몇 개 보이고요. 저 우측 한번 봐주실래요? 이쪽에는 저희가 광택을 내면서 뭐 이물질이 꼈는지 도장에 좀 이렇게 사용감이 좀 있습니다. 그 부분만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헤드램프도 보시면 원래는 약간 노란빛이 나는 프로젝션 헤드램프였었는데 이 전 차주님이 이 차에 대한 애착이 되게 많으셨어요. 당연히 검증이 된 HID 아주 하얀 램프로 장착을 잘 해놓으셨고요. 보시다시피 뭐 실스크래치나 뭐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자, 라디에이터 그릴도 무난하면서 세련된 디자인으로 우리 고객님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은 그런 이제 앞모습이죠. 좋습니다. 자, 우측 헤드램프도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. 이 메탈 몰딩이 검정색 이 바디하고 만났을 때 가장 돋보이는 것 같아요. 아주 세련되고 예뻐 보입니다. 자, 이 검색 차량이라 뭐 흠집 같은 거 있으면 잘 보일 거거든요. 제가 꼼꼼하게 체크 다 해드릴게요. 자, 앞 타이어는 한 40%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. 휠은 100점 만점에 98점.
전체적으로 보면 A급인데 아주 자세히 보면 이 부분에 아주 살짝의 사용감이 있습니다. 우리 고객님 한 10cm, 20cm 앞에서 봐야 보이는 정도예요. 제가 꼼꼼하게 체크 다 해드릴게요. 휀다 뭐 공지사항 하나도 없고요. 도어에도 돌틴 자국이나 문콕 자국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. 이 썬팅 상태도 보시면 전차주님이 애착이 아까 많다고 그러셨잖아요. 굉장히 고가 필름이거든요. 반사 필름으로 거울입니다. 제 얼굴에 모두 다 보여요. 아주 좋은 걸로 잘 세팅해 놓으셨고요. 자, 도어 안쪽도 살펴볼게요. 그랜저 IG 도어 안쪽 모습이고요. 무난하면서 이 메탈 몰딩의 포인트가 은은하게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자, 보시다시피 사용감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하게 사용 잘하셨어요. 시트 상태도 보시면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주름 하나도 없이 관리를 굉장히 잘하셨습니다. 자, 당연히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. 자, 뒤쪽 문에도 보시다시피 이 부분 좀 봐주실래요? 여기 아주 살짝에 자세히 보면 사용감이 아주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조금 이렇게 튀어나와 있습니다. 이 부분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자, 뒷타이어는 앞타이어보다 좋습니다. 한 60% 정도 남아있고요. 휠은 완전 A급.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. 자, 뒤쪽에 휀다 쪽에는 공지해 드릴 거 하나도 없고요. 자, 리어 썬팅 마찬가지로 이 반사 필름으로 뽁뽁이 없이 시공 잘 되어져 있고요. 자, 트렁크 윗부분에도 뭐 물건 떨어져서 뭐 흉터 같은 거 안 생기고 아주 좋습니다. 자, 리어 램프 모습이에요, 고객님들. 이 면발광이 많이 익숙하시죠? 야간에 굉장히 세련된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고요. 이 후면부 모습이 굉장히 단단하고 야무져 보여요. 좋습니다. 자, 범퍼 하단 부위에는 이게 듀얼 모포를 적용을 해서 굉장히 좀 고성능도 고성능이지만 굉장히 스포티한 그런 디자인을 연출해주고 있고요. 사용감 하나도 없는 거 영상으로 지금 보고 계십니다. 자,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트렁크 내부 한번 살펴볼게요. 우리나라 준대형 세단답죠. 굉장히 크고 넓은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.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 영상으로 보고 계십니다. 자, 여기 또 열어보시면 요즘 차량답게 언더 트레이가 굉장히 크고 길게 잘 돼 있죠. 안 쓰는 짐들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세팅 잘 되어져 있고요. 좋습니다. 자, 쭉 볼게요. 외관에서 나오는 공지사항 보시다시피 하나도 없습니다.
자, 뒷타이어 한 60% 정도 남아 있고요. 휠 완전 A급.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. 자, 우측 썬팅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없습니다. 공지해 드릴게. 이 외관 같은 경우는 이 사선에서 보면 이 조그마한 돌핀 자국이나 이 문콕 자국, 상처 같은 것들이 되게 잘 보이거든요. 저도 이쪽에서 보고 있지만 고객님도 반대쪽에서 보고 계시는 그 각도인데 보시다시피 하나도 없어요. 좋습니다. 자, 앞 타이어 한 40% 정도 남아 있고요. 휠 컨디션 완전 A급. 자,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. 우리 고객님들 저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뭐 중고차잖아요. 당연히 전면부에 돌핀 자국이나 이런 것들 현장에서 보시면 거의 없어요. 제가 아주 자세하게 하나하나 지금 공지해 드린 게 요건 거예요. 차량 상태는 완전 A급 상태인 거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랜저 IG 2.2 디젤 모던, 저는 실내 들어와 있고요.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오랜만에 듣는 이 세단의 디젤 사운드예요. 예전에 제가 BMW 그 520D를 한 1년 정도 탄 적이 있었는데 그 느낌하고 똑같습니다. 뭐 이게 약간의 뭐 디젤 사운드, 약간의 디젤의 떨림, 그거 있는 건 당연한 거고요. 당연히 굴곡이나 이런 거 없이 상태는 굉장히 좋은 걸 느낄 수가 있고요. 자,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차량의 이 다양한 기능들과 이게 메뉴들을 확인할 수 있는 LCD 클러스터가 이렇게 센터에 있고요. 양쪽 옆에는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시인성이 굉장히 좋죠. 내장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. 자, 핸들 상태도 보시면 연식하고 키로수 걸맞지 않게 뭐 작은 오염이나 해짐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.
전 차주님이 아주 깨끗하고 깔끔하게 사용을 잘 하셨습니다. 자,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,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크루즈 컨트롤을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. 자, 우측 넘어가 보시면 이렇게 그랜저 IG 시그니처죠. 이 돌출형 정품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. 요 옆으로는 고급차의 상징이죠. 아날로그 시계까지 아주 보기 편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. 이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이 모니터의 기능이 좋은 게 되게 많죠. 여기 보시면 이 블루링크, 휴대폰으로 이 원격 시동뿐만 아니라 뭐 창문이나 에어컨 온도, 히터 온도, 열선 시트, 모든 차량의 전반적인 기능들을 전부 다 휴대폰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에요. 그런 거 말고도 폰 프로젝션, 휴대폰에 있는 티맵이 이 차량에 있는 내비게이션보다 훨씬 더 사용하시기 편리하잖아요. 휴대폰에 있는 티맵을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입니다. 이게 다양한 기능들이 많이 있으니까 충분히 활용을 하시면 운전할 때 굉장히 편리한 요소들이 많아요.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자, 후방 카메라 체크 한번 해볼게요. 후방 카메라도 보시다시피 아우, 직관성이 너무 좋습니다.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. 이 밑에 센터 fascia도 보시면 뭐 우리나라 차가 대부분 그렇듯이 뭐 그랜저 IG는 더 그래요. 굉장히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정리정돈이 너무 잘 돼 있습니다. 맨 위에 있는 부분은 이렇게 내비게이션과 미디어 버튼, 요거는 핸들 리모컨으로 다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안 만지실 거고요. 공조장치도 되게 깔끔하죠. 사용감이 이렇게 없어요, 고객님들. 이 차량 모던 등급이기 때문에 아쉽게 통풍 시트는 빠져 있지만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, 요즘에는 여기 효자죠. 핸들 열선까지 아주 잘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. 여기 열어보시면 USB 단자, AUX 단자, 시가잭 여유롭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. 그 옆으로는 수납 공간 쓰시면 되고요. 기어박스 쪽도 보시면 이 연식의 2km수에 사용감이 이렇게 없어요, 고객님들. 전 차주님이 차를 사용을 많이 하신 거는 맞는데 정말 깔끔하게 사용하신 게 표가 나요. 어떤 차들은 막 3만, 4만 밖에 안 됐는데도 막 스크래치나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은 차들이 진짜 되게 많거든요. 중고차 이렇게 하다 보면. 이 차량은 너무 좋습니다. 당연히 대형 텀블러도 들어갔을 정도 큰 사이즈의 컵홀더 잘 되어져 있고요. 요거 stop and go, 요거는 전방 감지 센서, view 버튼, 드라이브 모드, 부족하지 않게 세팅 잘 되어져 있어요. 자, 우측 시트도 보시면 우측 시트는 주름 하나가 없습니다. 거의 출퇴근용으로 혼자 사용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자, 도어 트림부터 대시보드 위까지 제가 아주 가까이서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.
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죠. 전 차주님이 저희한테 매입을 할 때 너무 많이 속상하셨어요. 이 본인은 굉장히 작은 접촉사고였었는데 이렇게 크게 많이 고쳤는지 모르셨대요. 저희한테 무사고라고 얘기했는데 성능 점검 받아보니까는 이렇게 유사고로 떠서 저희도 좀 손님은 좀 많이 속상하셨겠지만 좀 저렴하게 매입을 할 수 있어서 우리 고객님한테 저렴하게 팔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는 차예요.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차량 또 전면 썬팅, 이렇게 블루링크, 하이패스 룸미러 다 되어져 있고, 블랙박스는 원래 있었는데 이게 접착제가 좀 잘못돼서 제가 빼놨거든요. 이 블랙박스는 뭐 금액 얼마 안 하니까 좀 이렇게 괜찮은 걸로 하나 장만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블랙박스를 제외하고는 뭐 부족함 없이 완벽하게 다 세팅되어져 있습니다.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랜저 IG 2.2 디젤 모던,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. 도어 트림부터 컨디션 체크 좀 해주세요. 전 차주님이 되게 깔끔하고 깨끗하게 딱 쓰신 게 고객님도 느껴지시죠? 이 연식에 2km수에 뭐 공제드릴 게 없습니다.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당연히 모던 등급이지만 온 가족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. 그 밑으로는 외 포켓이 굉장히 공간이 큽니다. 어디 장거리 먼데 가실 때도 좀 여유롭게 많이 수납할 수 있게끔 세팅 잘 되어져 있고요. 시트 상태도 보시면 뭐 조수석 시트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철저하게 운전석 위주로만 사용을 하셨던 것 같아요. 뭐 주름도 하나도 없어요. 너무 좋습니다. 당연히 착좌감은 뭐 그랜저잖아요. 뭐 그랜저 IG 제가 리뷰를 하도 많이 해서 뭐 똑같은 말씀 계속 드리는데 착좌감은 굉장히 편해요. 당연히 헤드룸 내공 공간도 너무너무 좋고요. 이렇게 팔걸이도 보시면 이쪽에서도 이렇게 컵홀더 잘 되어져 있고 좋습니다. 그 2열에서도 당연히 뭐 디젤 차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이 좀 느끼실 수 있을 정도의 아주 약간의 디젤 소음, 뭐 디젤의 떨림 그런 거는 아주 살짝 있어요. 우리 고객님들 뭐 이렇게 소리에 예민하신 분들, 저는 그렇지 않은데 소리에 예민하고 승차감에 예민하신 분들은 하이브리드나 뭐 이렇게 가솔린 차량으로 타시기 좋을 것 같고, 아니야, 뭐 디젤 차도 요즘에 나온 차도 되게 조용해. 나는 연비 위주로, 특히 출퇴근 거리가 굉장히 머신 분들이 이런 차를 구입하시면 몇 년 안에 굉장히 많은 돈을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구입을 하시면 굉장히 꿀매물이에요. 그런 부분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차량 또 밖에 나가서 또 구입할 수 있는 금액 제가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랜저 IG 2.2 디젤 모던, 저하고 실내하고 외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잘 보셨나요? 저희 왓차 리뷰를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고가고 가장 좋은 가장 A급 상태만 리뷰를 하다가 오랜만에 정말 중고차다운 중고차 제가 리뷰하게 됐습니다. 아주 작은 접촉사고로 인해서 인사이드 패널에 판금되어 있는 것 때문에 유사고로 분류가 돼서 굉장히 저렴하게 드릴 수 있는 거, 이것도 중고차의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저 생각이 되는 그런 판단이 들어서 소개하게 됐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3,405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되고 전 차주님이 애지중지 잘 타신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1,320만 원, 1,320만 원에 이 관리가 잘 돼 있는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실 수 있게 됐습니다. 우리 고객님들 1,000만 원 초반 정도에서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출퇴근 거리가 멀거나 차 사용량이 좀 많으신 분들, 연비가 좀 부담되신 분들, 그런 분들이 구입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런 부분 참고해서 봐주시고요. 우리 고객님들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돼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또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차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왓차의 정호근 매니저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